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부터 간질간질 쯔쯔쯔쯔르르 까짜라라.
에? 어, 깜짝 방송 켰습니다. 치지직 딱복물복 잠깐 한 시간 방송할 것 같아요. 이거 비하인드입니다. 비하인드. 도화야! <laughs> 도화야, 너무 보고 싶었어. 도화야, 웨딩 피치. 아, 나 솔직히 웨딩 피치라고 붙인 것 때문도 있는 것 같아. 이 웨딩 피치라는 작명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도화가 복숭아꽃이라는 것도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오케이. 이제 소속사명, 소속사명, 아이돌명. 약간 이것도 제가 딱복으로 갔다고 해서 그 너무 복숭아 쪽으로 가면 안 돼요. 뭐 스프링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좀 과, 관련이 살짝만 있게 가야 돼요. 살짝만. 어, 음, fruity 뭐 이런 식으로. 야, 좋은 채팅 하나 올라왔다. 웨딩 피치 간다. 피치. <laughs> 웨딩 피치. 이 꿈을 여기서 이루네? 도화쌀을 하고 싶었으니까 도화도 나쁘진 않거든? 근데 그걸 설명해야 되잖아. 그래서 아, 제가 좋아하는 그 단어가 있긴 하거든요. 제가 도토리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해요. 그냥 도토리가 뭔가 글씨도 귀엽고 그냥 생김새도 귀여워. 난 도토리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 도, 도, 도리, 도리도리, 도라이, 뭐 씨. 음. 도화쌀 그룹으로 데뷔할 도화입니다. 도화, 도화로 갈 거냐? 도화. 도화 귀엽다. 도화. 아, 그래, 도화. 도화해. 왜냐면 도화는 약간 요즘 세대의 애기들 이름 같거든요. 근데 도화는 적당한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느낌도 있으면서 글씨 자체가 이뻐. 그리고 도화가 중성적인 매력도 있어요. 너무 여, 여성스러움과 남성스러움을 강조하지 않은, 검색했을 때 얘만 나올 것 같은. 도착의 도, 꽃의, 꽃의 화. 그래서 꽃이 도착했다. 어, 뭐라고요? 복숭아꽃이 도화라고요?
너 진짜 몰랐어. 도화꽃이네? 야, 너무 그럼 너무 더 찰떡으로 잘 지었는데? 야, 더 마음에 들어. 도화라고 검사하면, 아, 검색하면 복사나무의 꽃이라고 뜨네. 길도도 돼요? 꽃길? 꽃길만 걷자. 복수, 복숭아 노래로 도화. 야, 미쳤다. 이거는 진짜 이 컨셉 그대로 나와도 된다. 그래갖고 더 마음에 드는 거야. 얘한테 뭔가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생명이 들어간 것 같이 지금 과몰입이 됐어요. 에스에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쵸? 저는 이 친구를 만들면서 진심이었고, 또 제가 못했지만 제가 진짜 죄책감이 많이 들었던 게, 사실 도화는 정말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는데 내가 댄스 보컬 트레이닝을 못해가지고 도화가 육 등이라는 처참한 그 점수를 받았잖아요. 사실 그, 사실 그만한 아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운영자님한테 혹시 오늘이 가기 전, 정말 이 컨텐츠가 없어지기 전, 사라지기 전 들어갈 수 있겠냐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서버를 켜서 들어왔어요. 도화, 도화야. <laughs> 저 복숭아 로고도 난 너무 마음에 들고 난 너가 좋아. 그래서 도화 노래도 한 번 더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써왔어요. 곡 제목은 딱복물복. 분위기는 그때 제가 몽환적인 제이팝이라고 썼고, 그리고 장르는 정확하게 써야 돼 이거. 그래야 도화가 나올 것 같아. 다른 사람이 나올 것 같아. 뭐라고 썼는지 기억나세요? 밴드, 밴드가, 밴, 밴, 밴드 느낌의 제이, 제이팝 맞죠? 제이팝 인트로 드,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 간지간지 여기까지는 맞는데 요것도 verse 원 딱복물고 나, 나는 저 좋아. 그리고 딱복물 요거트엔 딱복, 빙수엔 물복, 스무디엔 딱복물복.
이 부분 그 다음에 여기다가 좀 추가해야 노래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원래 얘 에이아이가 추천해준 글들이 있는데 그건 좀 마음에 안 들어갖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정한 다음에 그거를 해야겠다 싶은 거예요. 그 에이아이는 뭐라고 했냐면 햇살은 그날처럼 부서지고 얼음이 복숭아는 네 얼굴 같았지. 그때 우린 웃었고 아무 고민도 없어. 그 여름 그 맛 그 순간. 이랬는데 이거 내가 벌써 내 의도를 얘가 빨리 말해버린 느낌이거든? 나는 나의 의도를 마지막에 공개하고 싶었단 말이야. 사실 나는 딱복물복을 좋아했던 게 아니라 너랑 먹었던 딱복빙수, 너랑 먹었던 딱복 요거트가 좋은 거야. 그거를 말하고 싶은데 갑자기 햇살은 그날처럼 부서지고, 이건 내, 내가 내 감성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음, 딱복물복을 좀 더 집중하기보다는 딱복빙수나 딱복 요거트를 연상시켜서 얘기를 해볼까? 반, 반, 반짝, 반짝, 반짝 빛나던 유리그릇, 거기에 비치는 딱복물복, 차가운 얼음 조각, 괜찮은데? 반짝 빛나던 유리그릇, 차가운 얼음 조각 속, 속속? 이렇게 속속해야 귀여울 것 같은데? 차가운 얼음 조각 속속 숨어있던 딱복물복, 이렇게 해야 돼. 속속? 이렇게가 들어가야 귀엽게 나온다는 걸 알았거든. 어, 숨어있던 딱복물복. 아, 코러스가 안 들어갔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게 딱복물복 다음에 코러스가 나옵니다. 사실 나는 딱복물복보다 너랑 먹었던 딱복 요거트가 기다려졌던 걸지도 몰라. 사실 나는 딱복물복보다 너랑 먹었던, 그냥 이거는 원작 그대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입안 가득 차오르던 네 목소리. 아, 입안 가득? 입안 가득 차오르던 네 목소리는 좀 이상한데. 아, 야, 설익은 감정 너무 좋다. 설익은 감정. 입안 가득 차오르던 설익은 감정. 헉, 뭐야? 스푼 하나에 담긴 너와 나의 하루. 요거트 위에 얹힌 마음 무심한 척 퍼먹었지. 딱복의 그 알싸한 식감과? 알싸하다? 알싸한 식감? 아삭한인데? 딱복의 그 파삭한 식감처럼 넌 날 자극했지. 오케이. 파삭한 식감처럼 넌 날 자극했지. 물복처럼 부드럽던 말투엔 자꾸 몸이 녹아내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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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잠깐만. 파삭한을 잘 안 쓴다고? 푸석한은 아니잖아. 그 막 약간 그 싱그러우면서 뭔가 물기 가득 찬 걸 이렇게 딱 깨물었을 때 그 뭐 어떻게 이 맛있는 어떻게 콰삭한. 내가 콰삭한을 생각한 거였다. 야, 맞아. 파삭한이 아니라 콰삭한이다. 콰삭한. 콰삭한 식감처럼 넌 날 자극했지. 물복처럼 부드럽던 말투엔 자꾸 맘이 녹아내려. 딱복이 녹듯 천천히 너와의 기억이 스며들어 잊은 줄 알았는데 한 입에 다 떠올라. 결국 내가 기다린 건 그 계절이 아니라 그 계절 속 너였단 걸. 미쳤냐고. 미쳤냐고. 아, 이것도 해야 돼. 여기에 다시 한 번 더 반복해야 되고. 조금 더 디테일이었어. 너랑 웃었던 빙숙하게 그 공기가 그리웠던 걸지도 몰라. 하, 미쳤네 진짜. 너무 맛있다. 그리고 마지막 아우트로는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 벌써 여기서 끝나야 돼. 너무 길 필요 없어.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 이렇게 딱 끝나는 거지 노래가. 아, 비-, 너무 다르게 나오면 어떡하지? 걱정돼. 아, 제가 왜 이걸 방송을 켰냐면 자고 일어났는데도 머릿속에 계속 노래가 도는 거예요. 근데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거든? 왜냐면은 후추랑 콩콩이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잘했어요. 제가 봐도 걔네들의 그 노래는 손색이 없었어요. 그래서 부러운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나도 내 컨셉 노래를 좀 더 노래처럼 만들고 싶다. 내 건 너무 아쉽다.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것 같은데 전문가의 손길을 맡길 게 아니라 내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프롬프트를 제가 다시 써보자 싶어가지고 키게 됐습니다. 하, 기대된다, 씨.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부터 간질간질 気持ち 마라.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상한,
딱복물복 말캉몰캉 적당한 그 텐션이 좋아.
아, 이상해. 이게 뭐야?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부터 간질간질 쯔쯔쯔쯔르르 까짜라라.
에?
딱복물복 말캉몰캉 적당한 그 텐션이 좋아.
아, 이게 뭐야?
사람들은 고민하지 뭐로 살까. 나는 다 좋아.
요거트엔 딱복, 빙수엔 물복, 스무디엔 딱복 물복. 반짝 빛나던 유리 그릇, 차가운 얼음 조각.
아, 졸라 이상해. 이래서 이 엠에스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도 맛이 없는 거라니까. 얼탱이 없네? 내 노래는 이거라고요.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
우리 도화 어디 갔어? 네 도화 목소리가 사라졌잖아요.
간질간질.
아, 이 맛인데. 얘 어디 갔어?
딱복물복 말캉몰캉 적당한 그 텐션이 좋아.
몰캉몰캉 딱복물복.
사람들은 고민하지 뭐로 살까. 나는 다 좋아.
나는 나
딱복물복
요거트엔 딱복, 빙수엔 물복, 스무디엔 딱복.
물복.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 부터 간질간질. 사실 나는
딱복물복보단 너랑 먹었던 딱복, 요거트가 기다려줬던 걸지도 몰라. 내 노래 어디 갔어? 아이씨.
사실 나는 딱복물복보다 너랑 먹었던 딱복 빙수가 기다려줬던 걸지도 몰라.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 부터 간질간질.
이건데! 근데 이게 이 노래가 어떻게 이렇게 되냐고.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아이씨. 다시 딱 복물복. 다시 깎아. 청량, 청춘, 여름, 벅참, 추억, 회상, 애니, 오에스티, J, J-pop, 배.
아, 청량, 청춘, 여름, 벅참, 추억 회상 이렇게 해놓고 밴, 밴드, 애니, 제이팝. 다시 한번 믿는다. 다시 한번 믿어볼게. 곧 갑니다. 딱복물복 한 번 더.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부터 간질간질. 딱복물복 말캉말캉 적당한 그 텐션이 좋아. 사람들은 고민하지 뭐로 살까 나는 다 좋아. 딱복물복 요거트 and 딱복 빙수 and 물복 스무디 딱복물복
아, 너무 지응지응하는데? 그 청량, 청량한 느낌이 아닌데?
반짝 빛나던 유리그릇 차가운 얼음 조각 속속 숨어있던 딱복물복 yeah, yeah, yeah. 사실 나는 딱복물복보다 너랑 먹었던.
사실 나는 이 부분에서 진짜 개깼어요. 이거는 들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적당 끝에 막 이러면서 이, 이런 식으로 끄는 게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너무 스킬을 써버려가지고 안 돼요 이거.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태연님 목소리가 난다?
벌써부터 간질간질. Yeah. 딱복물복 말캉말캉 적당한 그 텐션이 좋아. 사람들은 고민하지 뭐로 살까 나는 다 좋아. 딱복물복 요거트는 딱복 빙수엔 물복 스무디엔 딱복물복 반짝 빛나던 유리 그릇 차가운 얼음 조각 속속 숨어있던 딱복물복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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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사실 나는 딱복물복보다 널 먹었던 딱복 요거트가 기다려줬던 걸지도 몰라. 사실 나는 딱복물복보다 너랑 먹었던 딱복 빙수가 기다려줬던 건지도 몰라.
아, 존나 급하게 뭔가 시킨 건 다 말해야 되겠고 가사는 많고 딱복물복보다 너가 말했던 거 기다렸던 것들 줄 몰라. 아, 차라리 verse 투 어제 이게 더 낫지.
뛰어왔어 그 계절이 벌써부터 간질간질 딱복물복 말캉몰캉 적당한 그 텐션이 좋아 딱복물복.
이게 더 낫지.
사람들은 고민하지 뭐로 살까. 난 다 좋아 딱복물복 요거트에 딱복 빙수에 물복 스무디엔 딱복물복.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부터 간질간질. 사실 나는 딱복물보다 너랑 먹었던 딱복 요거트가 기다려졌던 걸지도 몰라.
어, 잘해.
사실 나는 딱복물복보다 너랑 먹었던 딱복 빙수가 기다려줬던 건지도 몰라. 드디어 왔어 그 계절이 벌써부터 간질간질.
아, 근데 좋은데 초반에만 좋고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딱복 이렇게 뭐 딱복에 좀 힘을 주지 않고 뒤에 딱복이랑 물복은 좀 빨리 넘어가고 그 <laughs> 다른 단어에다 힘을 줘야 되는데 딱복 여기다가 킥을 줘버리니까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아, 근데 안 나오나 봐 이거 결국. 이거 몽환적인 제이팝이 아니라 몽환적인 빼고 제이팝, 청량, 청춘, 추억회상, 밴드. 이거 똑같이 써야 되는 것 같아, 장르도. 청량, 청춘, 추억회상, 밴드. 맑은 톤? 그걸 뭐라 하지? 기조 없는 목소리? 이, 그 목소리 중에 약간 그런 쪼를 넣지 마라. 기교 없는 순수한, 순수하게 깔끔, 담백. 아, 이 버, 이거 도화 노래 만들어주. 아, 이게 왜 안 나오는 거야? 이만한 게 왜 안 나오는 거지? 자, 기대할게.